안녕. 행정기관의 업무 절차를 알려주는 행정의 법칙이야. 이번 시간은 영사확인에 대해서 알아볼게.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. 그럼 주요 포인트만 알아볼까? 영사확인은 국가에서 발행한 문서를 다른 국가에서 사용하기 위한 인증 절차로 아포스티유 미가입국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. 영사확인을 받을 수 있는 공문서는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에서 공무상 작성한 문서, 공증받은 사문서, 재판서 또는 재판을 적은 조서의 등본이나 초본을 받을 수 있지. 영사확인의 절차는 공문서나 사문서 공증 후 재외 동포청, 영사확인, 한국 외교부 영사확인, 문서 사용 국가의 영사확인으로 진행하면 돼. 영사확인 시 제출하려는 국가의 아포스티유 가입 여부를 확인하고 각 국가별 요구사항이 다를 수 있으니 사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돼. 온라인 아포스티유 영사확인 사이트에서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. 정책이나 지침은 수시로 변경될 수 있으니 반드시 최신으로 확인해야 돼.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에서 확인하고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연락 줘. 고마워. 이상 행정의 법칙이야. 다음 영상에서 만나.